팔월 삼십일 뉴욕증시 오 분 브리핑입니다. 자, 뉴욕 삼 대 지수는 대체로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장 초반에는 어, 보합권을 유지를 하다가 이제 오장 넘어가면서 어, 반도체에 관련된 악재가 새롭게 시장에 등장했고, 그로 인해서 특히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은 낙폭을 좀 아, 키우면서 하락 마감을 했는데, 오늘 어떤 일정과 이슈가 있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하락 종목들은 네, 다우, 아, 에스앤피 오백 대형주들은 좀 버텼는데 나스닥 백, 나스닥 종합지수는 크게 하락이 나오면서 어느 정도 시장이 엇갈린 모습이 나온 하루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발표했던 경제지표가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에, 개인 소비지출 좀 굉장히 중요한 지표였는데 예상치에 부합했어요. 다만 월가에서는 이 점 팔 정도가 나올 것이라고 좀 기대를 했는데 예상치에 너무 부합하게 되면서 좀 기대감이 좀 사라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카고 구매관리자 지수, 제조업 지수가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측치를 좀 크게 하회를 했어요. 네, 사십육 점 육에서 사십일 점 오를 기록했는데, 시카고 쪽에는 제조업, 어, 회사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좀 미국의 경기 동향을 좀 잘 파악할 수가 있는데, 어, 제조업에 대해서 힘을 주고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지표가 좀 부진하게 나왔다는 것도 우려가 되고 있고, 결국 관세에 대한 영향이 원자재 가격이 올라가는 것들도 다 영향을 미치는 거다라고 하면서 많은 전문가들이 이제 하반기 관세는 하반기까지 봐야 된다라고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거기에 대한 지표가 오늘 좀 부진하게 나오면서 좀 시장의, 어, 변동성을 키웠고요. 그리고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도 네, 예상치보다 크게 하회, 크게는 아닌데 예상치를 하회했고, 보시는 것처럼 이게 이 주마다 발표하는데, 어, 최근에 육십을 돌파하지 못하고 있어요. 네, 돌파하지 못하면서, 어, 크게 증시에 뭐 증시는 신고가 달리고 있고 관세 괜찮다라고 이제 나오고 있는 것에 반해서 오늘은 지표들이 좀, 어, 부진했죠. 단기적으로 부진하면서, 어, 시장이 좀 변동성을 키우는 하루였다. 이 정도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지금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구월달 금리 인하라든가 이런 것들 흔들리지 않아요. 오늘, 어, 차기 연준 의장이 좀 유력한 크리스토퍼 월러 연준이사가 경기가 급격히 악화 시에는 금리 인하 대폭 지-, 연속으로, 어, 지-, 인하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강력한 이 금리 정책을 또다시 시사를 했습니다. 지금 이 폴리마켓 기준으로 크리스토퍼 월러가 이십칠 퍼센트 제일 높아요. 차기 연준 의장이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인사가, 예, 경기 약화 시에는 금리 팍팍 인하하겠습니다 라고 하니까 금리 인하 기대감이 여전히 또 올라와 버렸습니다. 오히려. 그래서, 어, 지표들은 오늘 좀 부진했지만 크리스토퍼 월러 이사의 이런 발언으로 어느 정도 경제지표도 보합이 되었어요. 그래서, 어, 장 초반에 괜찮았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오장 넘어가면서 네, 좀 반도체 종목들이 급락이 나왔죠. 엔비디아, 브로드컴, 오클로, 어, 마이크론테크, 마이크론테크놀로지, 인텔 다 급락이, 램리서치 다 급락이 나왔는데, 특히 업종들 보시면 제조업종들입니다. 반도체 제조업종들. 제조업종들이 하락이 나왔는데 크게 두 가지 이슈가 있어요. 우선, 어, 첫 번째로 알리바바에서 자체 인공지능 반도체를 어, 개발하겠다라고 입장을 밝혔고 개발이 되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걱정되는 게 뭡니까? 어, 이거 혹시 올해 초에 딥시크 쇼크 하면서 그때 아시겠지만은 뭐 엔비디아 십사 퍼센트 이상 떨어졌잖아요. 딥시크 쇼크 또다시 유발하는 거 아니야 하면서 다시 한 번 더 엔비디아가 좀 출렁거렸고, 엔비디아가 출렁거리니까 나머지 당연히 반도체 종목들 다 하락이 나왔습니다. 여기에 반대해서 어, 생산을 발표했던 알리바바는 십이 퍼센트 올랐어요. 아, 이거 우려가 되죠, 여러분들. 우려가 됩니다. 여러분들 엔비디아 꺾이면은 우리나라도 SK하이닉스라든가 반도체 종목들 같이 꺾일 수 있어서 굉장히 좀, 어, 불안하다. 여기에 또 미국 정부에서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여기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까지 어, 미국 반도체 장비 중국 반출할 때 건별 허가 받아야 돼. 더 강화할 거야. 규제할 거야. 라고 지금 다시 한번 얘기가 나왔어요. 네. 지금 백이십 일부터 시행하긴 한다는데 이게 전에 한번 내용이 나왔다가 들어갔거든요. 어, 들어갔는데 다시 나왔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중국이 최근에 자체 반도체 생산한다. 어, 거기에 대해서, 어, 미국이 어느 정도 견제를 하려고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게 뭐가 무섭냐면 여러분들, 뭐가 무섭냐면은 최근에 아시겠지만은 이 현재 엔비디아가 중국에 수출하고 있던 에이치 이십을 어, 판매할 때 여기에 미국의 매출, 매출의 십오 퍼센트를 미국 정부에 납부를 해야 돼요. 납부를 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뭐가 문제입니까? 뭐가 문제입니까? 기업들은 영업이익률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고, 어, 에이치 이십에 대해서 중국도 이거 너무 성능 낮아. 더 좋은 거 달라 했는데 지금 미국이 거절했단 말이에요. 거절한 상황에서 요 새끼 반도체 새로, 새롭게 개발 이슈가 떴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지금, 어, 반도체 관련해가지고 중국이 더 굴기를 한 게 아닌가라는 전망도 있고, 그리고 더 무서운 거는 만약에 이 규제가 좀 건벌 허가 받을 때 여러분들 또 어떻게 합의할 수 있겠습니까? 너희들 이거 건벌 허가 받기 좀 귀찮고 힘들면은 너희도 돈 내. 이것까지 될 수 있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이 시장에서는 우려가 되면서 오늘 엔비디아를 포함해가지고 다른 반도체를 다 끌어내렸습니다. 아, 쉽지가 않아요. 또 갑자기 또 악재가 발생했는데, 자, 아무튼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자, 시카고 빅스 지수도 변동성 지수인데 원래 변동성 지수가 연중 최저점 최저치였습니다. 행복했어. 별일 없었어. 근데 오늘 보시는 것처럼 육 퍼센트 상승이 나왔지만은 여전히 낮아요. 얘는 이십 넘어가야지 시장에서 뭔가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X 됐다라고 나오고 있는데 여전히 뭐, 어, 레인지는 높고요. 그리고, 어, Fear and Greed, 아, Fear and Greed, 어, 씨엔엔의 이제 두려움과 탐욕 지수인데 여전히 탐욕 지수가 높았습니다. 안 떨어졌어요. 여전히 투자자들은 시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다. 금리에 대한 기대감들이 더 크다라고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저도 지금 이게 아시겠지만 딥시크가 이제 뚜껑 열어봤더니 사기라고 밝혀졌죠. 딥시크 관련주 다 날아갔습니다. 사기라고 밝혀졌는데 이게 과연 시장의 월요일 어떤 정도까지 충격으로 나올 수 있을지, 주말에 관련된 노이즈가 어느 정도 해소될지가 중요하다. 아, 요 정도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정도 내용에, 어, 지표는 안 좋게 나왔지만, 어, 파월, 그, 크리스토퍼 월러 연준의장이, 연준이사가, 어, 좀 금리에 대한 발언으로 막아줬고, 그 대신에 반도체 관련해서는 딥시크 쇼크가 우려되긴 한데, 사실 아시겠지만 중국은 믿을 수가 없는 나라잖아요.
네, 미친 국가잖아요, 중국은. 그래서 일단은 어, 중국의 이런 이 이슈가 어느 정도 노이즈를 발생해서 월요일날 충격을 줄지를 봐야 됩니다. 우리나라는 반도체 섹터 비중이 높은 국가 중에 하나죠, 또. 그래서 월요일날 좀 쉽진 않겠지만은 일단은 아직 토요일날, 일요일날 남아있기 때문에 이게 실제가 있는지 아니면 뭐 정말 어느 정도의 성능인지를 조금 더 파악된 뒤에 어, 봐도 될 것 같다 말씀드리고 싶고, 어, 일단 어, 우리나라 야간 선물은 마이너스 영 점 칠삼 퍼센트, 네, MSCI 한국 이티에프도 일 점 구공 퍼센트가 하락했기 때문에 주말 동안에 이거를 좀 해소시킬 수 있는 재료가 빨리 나올 수 있는지 지켜보면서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